자, 안녕하세요. Sun Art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개인 수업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드릴 거예요. 개인 수업. 어, 그러니까 매월 어, 집 앞으로 박스가 도착을 할 거예요. 그 박스 안에는 사회 분량의 프로그램의 어, 재료들이 들어있어요. 자, 첫 번째 초벌 페인팅. 자, 두 번째 도자기 만들기. 세 번째 캔버스 페인팅. 네 번째 페이퍼 클레이 지점토죠. 자, 첫 번째 초벌 페인팅. 어, 초벌 페인팅은 지난 구월에 구월에 저희 작품들 아마 점보 머그컵이었을 거예요. 그죠? 엄청 크죠? 그래서 도자기 물감으로 색칠해서 저희가 다시 가져가서 구워서 정말 쓸 수 있게. 그리고 이 첫 번째 초벌 페인팅 같은 경우에는 어, 엄마가 설거지하거나 우리가 진짜 실제로 쓰기에는 굉장히 좋은 작품들이에요. 매끈매끈하거든요. 우리가 손으로 쪼물쪼물 만든 게 아니라 한 번 구워진 작품, 제가 디자인한 작품인데 요거로 한 번 구운 거예요. 한 번 구워서 도자기 물감으로 색칠해서 다시 반짝반짝 빛나는 유약을 발라서 천이백오십 도 아주 높은 온도에 구워지면 정말 쓰기 편하고 쓰기 용이하게 그렇게 작품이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자, 자, 두 번째 도자기 만들기. 자, 도자기 만들기는 손으로 쪼물쪼물해서 우리 친구들이 직접 도자기를 만들어서 구울 수 있는 작품인데, 요거의 장, 요것의 장점은 손으로 만들니까 손맛이 좀 있죠. 아이들이 좀 약간 서툴고 두껍고 조금 뭐 좀 망가지더라도 아이들이 직접 만든 어떤 그런 느낌을 갖고, 갖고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는 건데, 엄청 프로그램이 많아요. 무궁무진해요. 어. 손잡이 컵, 어, 연필꽂이, 피, 연필꽂이, 그 다음에 뭐 칫솔통, 뭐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씩 그런 프로그램들로 간답니다. 이렇게. 이거는 연필꽂이 같아요. 이건 어디 유치원에서 단체로 수업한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캔버스 페인팅. 캔버스 페인팅은 좀 큼지막한 이런 천으로 된 캔버스에다가 아크릴 칼라로 페인팅을 하는 거예요. 어쩔 때는 점으로 찍는 점묘화, 어떨 때는 명화 따라하기. 어, 이것도 다양한 작품들로 작품들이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아주 재미있게 작업하실 수 있고 아주 즐겁게 수업하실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벽에다 걸거나 집안의 집을 갤러리처럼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아이들한테 자기 작품을 음, 집안에다 이렇게 걸어두면요, 아이들이 자존감이 올라가고요, 자긍심이 생겨요. 어? 손님들 오실 때 어, 삼촌 이거 제가 그린 거예요. 이렇게 자랑도 하게 되고요. 그러니까 이 교육적인 효과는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만드는 과정, 그 다음에 만든 결과물 가지고도 우리 아이들한테 큰 자긍심과 자존감을 심어줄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캔버스 페인팅. 그리고 맨 마지막에 페이퍼 클레이, 지점토예요. 지점토 같은 경우에는 입체전기 작품을 좀 많이 만들고요. 이 우리가 흙으로, 흙놀이로 만들지 못했던 것들 있잖아요. 왜냐면 흙놀이의 제약은 좀 많거든요. 두껍거나 뭐 안에 공기가 들어가면 막 터지고 그런 위험이 있어서, 그러니까 지금 터지는 게 아니라 가마 속에 들어가면요. 그런데 페이퍼 클레이, 자, 지점토는 조형 작품 만들 때 굉장히 좋은 소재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두껍게 아니면 내가 만들고 싶은 원하는 것들 작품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만든 결과물 가지고 아크릴 칼라로 아까 페인팅했던 이 캔버스 페인팅했던 이 아크릴 물감으로 색칠해서 마무리해서 해주면 어, 완성도도 높고요. 누구 선물해주기 너무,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희 아들이 만든 건데요. 이건 저희 아들이 지난주에 만든 거예요. 이렇게 멋지게. 어. 방패를 들고 칼을 든 로봇, 로봇이래요. 그죠? 이렇게 만들어서 아크릴 칼라로 페인팅을 하게 되면요. 음, 완성도 높은 그런 작품을 만들 수 있답니다. 이거는 지난달에 수업했던 거. We Bare Bears. 우리는 벗은 곰들이다. 무벗곰. 귀엽죠? 이렇게 매월 사회 프로그램으로 집 앞으로 찾아간답니다. 그리고 작품은 자, 이렇게 캔버스 페인팅과 지점토공예는 집에다 설치하시고요. 저희한테는 초벌 페인팅과 도자기 만들기. 제가 다시 이거는 수수, 수거해갈 거예요. 그런 다음에 멋지게 구워서 그 다음 달에 수업할 때 그 수업 박스에다가 넣어서 더 좋은 프로그램을 연구하고 노력하고 개발하는 그런 sun art가 되겠습니다. 우리 항상 응원해 주세요. 자, 여러분 감사합니다.